자, 솔직해지자.
너 어제도 퇴근길에 편의점 들러서 오늘 하루 고생했으니까 라며 수입 맥주랑 안주 몇 개 집어왔지?
아니면 인스타그램 넘기다가 남들 다 가는 오마카세나 호캉스 사진 보고 나도 이 정도는 누릴 자격 있잖아 하면서 카드 슬래시 했거나.
사실 말이야, 나도 그랬어. 매달 월급날만 기다리는데 막상 통장에 찍힌 숫자는 신용카드 대금이 스치고 지나가는 정거장일 뿐이잖아. 왜 누구는 돈을 불리는데 누구는 제자리 걸음일까? 단순히 연봉 차이일까? 아니야.
진짜 문제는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그 똑똑해 보이는 재테크 방식이 부자들의 눈에는 구멍난 항아리에 물 붓기처럼 보인다는 거지.
내 이름은 김씨야. 난 부자들의 자산 관리와 돈의 흐름에 대해서 진짜 미친 듯이 고민하거든. 만약 네가 아무리 아껴도 돈이 안 모이는 상황이나 남들 따라 주식 코인했다가 고점에 물려서 밤잠 설치는 그런 고민 묘사 때문에 힘들다면 구독 버튼 누르고 이 영상이 도움되면 좋아요도 꼭 눌러줘. 오늘 내가 너한테만 살짝 말해줄 이야기는 단순히 절약해라 수준의 뻔한 소리가 아니야. 네, 뇌 구조를 부자들의 시스템으로 완전히 갈아 끼워줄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사람들이 흔히 믿는 가장 큰 착각 중 하나가 뭔지 알아? 바로 원금 보장되는 적금이 최고라는 믿음이야.
자, 봐봐. 독설 좀 할게. 네가 연 3%짜리 적금에 100만 원씩 넣고 있다고 치자.
1년 뒤면 이자가 한 30만 원 좀 넘게 붙겠지? 근데 그 사이에 짜장면 값이 10% 오르고 가스비가 20% 올랐어.
실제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네 돈의 가치는 오히려 깎인 거야. 부자들은 적금을 돈을 불리는 도구로 절대 안 봐.
그건 그냥 기회를 기다리는 대기실일 뿐이지. 원금 보장에 집착하는 순간 너는 인플레이션이라는 도둑한테 네 지갑을 통째로 열어주는 꼴이야.
진짜 안전한 건 원금을 지키는 게 아니라 내 자산의 구매력을 지키는 거란 말이지.
자, 수학 공부 좀 해볼까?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가계부채의 상당 부분이 할부와 리스에서 나와.
예를 들어 네가 5천만 원짜리 차를 60개월 할부로 샀다고 해보자.
이자율이 6%라고 가정하면 네가 5년 동안 내는 이자만 약 800만 원이야. 여기에 자동차 감가상각까지 더하면
5년 뒤에 그 차는 2,500만 원 가치가 될까 말까에 결국 너는 5년 동안 3,300만 원을 허공에 뿌린 셈이지.
반대로 그 할부금 90만 원을 연 8% 수익률의 지수펀드에 넣었다면 5년 뒤에 네 손에는 6,500만 원이 들려있을 거야.
3,300만 원 손실과 6,500만 원 자산. 이 한 번의 결정으로 너와 부자의 격차는 1억 원 가까이 벌어지는 거야. 소름 돋지 않아?
왜 사람들은 이런 손해를 보면서도 할부를 끊고 명품을 살까? 심리학적으로 이건 지위 신호 때문이야.
내가 이만큼 능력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욕구지. 사실 너 지금 이런 생각 들지? 김씨, 인생 한 번뿐인데 찌질하게 살아야 해? 젊을 때 즐겨야지.
내 말 잘 들어.
부자들은 즐기지 말라는 게 아니야. 순서가 틀렸다는 거지.
부자들은 자산이 나 대신 일해서 번 돈으로 사치를 해. 근데 넌 네 몸을 갉아먹으며 번 노동소득으로 사치를 하잖아. 이건 내일의 너를 오늘 잡아먹는 짓이야. 지금 당장 남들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지 못하면 넌 평생 남의 눈치를 보느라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어. 내 자본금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야.
부자들은 거위가 알을 낳을 때까지 굶으면서도 기다려. 그리고 알이 나오면 그 알을 팔아서 또 다른 새끼 거위를 사지. 그렇게 거위 농장을 만들어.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 거위가 조금 자라기도 전에 배가 고프다고 거위를 잡아서 닭구이를 해먹어버려. 그러고는 왜 나한테는 황금알이 안 생기지? 라며 신세한탄을 하지. 네가 산 명품백, 최신형 스마트폰, 할부로 산 외제차, 그게 다 네가 잡아먹은 거위 뒷다리들이야.
거위가 충분히 커서 알을 쏟아낼 때까지는 제발 그 칼 좀 내려놓으라고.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부자들은 돈을 액수로 안 보고 시간으로 본다는 거야. 1,000만 원을 벌었다면 이걸로 뭘 살까가 아니라 이 돈이 나에게 몇 시간의 자유를 사줄 수 있을까를 계산해.
만약 너 월 생활비가 200만 원인데 자산 수익으로 200만 원이 들어온다면 넌 평생의 시간을 산 거야.
하지만 월 1,000만 원을 벌어도 1,000만 원을 다 써버리면 넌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하는 시간의 노예일 뿐이지.
진짜 재테크는 통장의 숫자를 늘리는 게임이 아니라 내 삶에서 노동을 선택사항으로 만드는 자유쟁취 게임이야. 내 주변에 실제 사례가 있어. 입사 동기였던 A와 B가 있었지.
A는 연봉이 오를 때마다 차를 바꾸고 해외여행을 다녔어. SNS에는 항상 화려한 사진이 올라왔지.
반면 B는 똥차 소리 들어가며 중고차를 타고 남는 돈으로 꾸준히 배당주와 저평가된 부동산을 공부하며 모았어.
10년이 지났을까? A는 부장 직급을 달았지만 여전히 주택담보대출 이자에 허덕이며 회사 눈치를 봐. 잘리면 끝이니까.
그런데 B는 작년에 은퇴했어. 배당금이랑 월세 소득이 월급을 넘어섰거든. 이제 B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아.
A가 B를 보며 뭐라고 했는지 알아? 운이 좋았네. 아니, 그건 운이 아니라 10년 동안 거위를 지켜낸 인내의 결과야.
자, 이제 결론을 내줄게. 부자가 되고 싶으면 당장 이 5가지를 끊어. 첫째, 감가상각 심한 물건의 할부 결제. 둘째, 목적 없는 단순 적금. 셋째, 공부 안 하고 뛰어드는 투기. 넷째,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 다섯째, 이번 생은 망했다는 부정적인 생각.
오늘부터 내 소비 내역을 쫙 뽑아봐. 그리고 거기서 거위 뒷다리가 몇 개나 있는지 확인해봐.
그 돈을 모아서 공부를 시작해. 책을 사고 강의를 듣고 소액이라도 직접 투자를 해보면서 경험치를 쌓으란 말이야.
너도 할 수 있어. 김씨가 응원할게. 이 영상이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길 바란다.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더 독하게, 하지만 더 진심으로 돌아올게. 안녕.